다대항 일 분 출구입니다. 국민이 모두 계셔서 문재인 좌파 독재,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불법 탄핵, 사기 탄핵시키고 여당과 야당이 야합해서 과연 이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이 어디로 흘러가는지 국민들이 꼭 계셔야 합니다. 경제는 폭망했습니다. 경제는 낭떨어, 낭떨어지 길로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후세들에게, 후세들에게 국민들이 꼭 계셔서 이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꼭 지켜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면 서명에 동참하셔야 됩니다.
그런다 저 임정만 그 여자. 박근혜가 뭐 잘한 게 있어서 이지랄하고 가네 저 미친년이.
그럼 못한 건 뭐 있는데 물어보세요.
그 내가 그만한 내가 뭐 못한 게 뭐 있느냐고 그 미친년이.
예. 돈 하나도 안 받아먹은 죄. 내란죄를 저질렀나 외란죄를 저질렀나. 예?
아유 그래 개돼지 같은 개돼지 같은 인간이라고 그래 당대. 아유
언론 방송이 그렇게 만들었다니까. 언론 방송.
언론이 만들었어요.
예.
언론이 우리나라는 언론이
언론이 국민들을 허수아비로 만들었다니까. 그것밖에 없어.
나라가 다 망했습니다. 망해가는 나라를 지금 건져야 되겠습니까? 문재인 끌어내려야 되고 지금 나라 지금 다 망했잖아요. 너 그러니까 한 사람이 행위 필요하니까 아니 따님 말 듣고 또 어머니 들으신다. 예. 따님들은요 전교조 교육을 받아가지고 어머니하고 지금 생각이 다를 뿐입니다.
전교조가 분명히 대한민국 역사를 거꾸로 가게 만드는 걸 알아야 돼요. 학생들.
살기 힘들어 봐야 정신을 바짝 차리는 거예요.